인구가 적은 지역 중소도시는 신규 아파트 공급이 늘면서 노후 아파트 단지는 비는 공동화 현상이 우려됩니다. 세컨하우스가 많은 아파트 단지는 주중에 비는 집이 많아 또 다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신규 아파트 열풍을 진단하는 마지막 보도, 강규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은 지 사십 년이 된 강릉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건축물 안전진단에서 위험 건축물로 지정된 지 십 년 만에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재건축 기대감에 아파트 매매가도 일 년 전보다 팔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하지만 인근의 노후 아파트들은 매매가 쉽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없는 오 층 건물의 일, 이 층은 그래도 순환이 좀 빨리 되는데 한 사, 오 층 건물은 한 일 년 정도의 텀을 둘 때도 있고, 그리고 가격을 낮춰서 매매되는 사례도 있고.
강릉 지역에서 준공한 지 삼십 년이 지난 아파트는 모두 예순두 개 단지 육천구백 세대가 넘습니다. 신규 아파트 공급이 늘면서 입주자들이 더 나은 아파트로 연쇄적으로 이동하면 노후 아파트는 비게 되는 상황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규모가 작은 노후 아파트는 재건축도 쉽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빈집이 늘면서 구도심의 주거 환경이 나빠지는 이른바 슬럼화 현상까지 우려됩니다.
주거지로서도 활용할 수 있고 또는 그런 그 작업 공간, 다양한 복합 그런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오래된 아파트들의 빈 공간들을 어 이제 개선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도입을 해서.
신규 아파트 단지라도 외지인의 세컨하우스가 많은 곳은 주거 환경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주중 공동화에다 관광객에게 방을 빌려주는 불법 임대까지 나타나면서 기존 입주민들과 마찰을 빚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주거 환경 개선이란 기대감 속에 신규 아파트 분양이 이어지고 있지만 예상 밖의 부작용도 우려된다며 관련 후속 정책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